수능일에는 큰 한파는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나타나겠고요. 기온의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건강관리 수험생분들은 유의하셔야겠고, 십이일부터 우리나라는 고기압 가장자리에 점차 영향을 받겠습니다. 기온이 빠르게 회복하면서 평년 이상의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십삼일에도 고기압 가장자리에 영향을 받겠는데요. 가운데 그림 보시면 새벽에서 오전 사이가 되겠습니다. 북한 쪽으로 약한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중부지방 쪽으로는 일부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지역에서는 아침 수험생들이 입실할 시간 기온이 오 도 안팎으로 좀 쌀쌀한 날씨가 나타나겠고요. 또 일부 지역에서는 안개가 끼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도로교통 안전에 각별히 유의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어, 낮부터는 이제 구름이 없는 날씨 속에서 햇볕에 의해서 기온이 상승하면서 십오 도 이상 기온이 좀 높게 올라가면서 아침과 낮 기온의 일교차가 크게 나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해상에서 먼바다 쪽으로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은 물결이 불겠지만 그 이외에 대부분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상청 날씨누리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수능시험장 기상정보 배너를 클릭하면 각각의 수능시험장 날씨를 이렇게 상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험생 관계자분들은 이 정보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